여기서 힘 빼고. 오케이.
만족.
음. 레디. 나. 섞여 어디지?
저 거기 거기 있어. 아, 뒤에.
이게 내가 알았어. 내가 얘 딸린 거야, 힘이. 그래서 아예 무거운 게 나한테는 나. 헤드로 그냥 딸려가게. 근데 그 상태에서는 내가 이게 힘으로 돌리려니까 안 되는 거야. 확실히.
그래서 좀 낫네 그래도. 아유.
아까 봤잖아.
좀 더 나아지네.
자꾸 안 맞잖아. 근데 확실히 무거우니까 이게 일자리네.
음.
아, 왜 채를 다 버려놔요?
아, 버려놓은 게 아니라 내가 힘이 딸려서 안 된다니까. 칠 수가 없어.
음.
그러니까 샤프트는 단단하지. 근데 내가 이게, 이게 안 되는 거야, 이게. 근데 무겁게 하니까 그냥 원심력에 지가 먼저 가는 거야, 이제. 음. 내가 힘이 딸려도.